이제 뭐 탄핵이 가결됐고 이제 12.3 계엄을 되돌아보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분석하는 글들, 그 영상들도 많잖아. 여기 전문가들이. 근데 저는 수많은 이제 그걸 다 보면서 저는 그러니까 제가 철학을 공부해서 그런지 박구용 선생님 그 교수님의 말씀이 맞아. 성공한 이유는 박구용 교수님의 말씀이 맞아요. 그러니까 이 철학을 공부한 사람들은 다 이 결이 비슷해. 결이. 제가 말했잖아. 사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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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을 했기 때문이야. 생각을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박구용 교수님은 사유라고 말을 하지 않았지만, 자, 어떠한 전체주의 국가의 독재자가 있어. 그래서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그래. 어? 뭐 친위 쿠데타든 뭐든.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국방력 세계 10위 안에 드는 이 국방력의 최고 특수부대만 모아가지고 707 특임대, HID, 1공수, 수방사 전부 동원해가지고 국회로 다 때려 박은 거야. 응? 해제 결의안 저거 통과 못 시키게 하라고 국회의원들 다 끌어내고 다 출입 막고, 응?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 아니야. 응? 그럼 뭐가 막은 거야? 왜 실패하게 된 거야? 그럼 사유거든, 사유. 박구용 교수님하고 저 같은 사람은 사유로 보는 거야. 사유. 사유의 유무. 제가 말했죠. 응? 이것이 과연 정당한지, 이것이 우리의 보편적 행동 양식을 거스르진 않는지, 내가 이 행동을 했을 때 이 타인에게 어떠한 피해를 주는지, 과연 이게 기본권을 제한하는 게 맞는지 머뭇거리게 했단 말이야. 머뭇거리게. 이 사유의 범위와 깊이가 사람마다 다를지언정, 응? 24년도에 우리 군인들이나 경찰들이나 이 수행하는 간부들이나 그분들의 기본적인 인격의 높이 자체가 사유를 했단 말이야. 사유. 사유. 그래서 위에서 지시가 내려왔을 때 마치 나치의 친위대처럼 아무 생각도 없이 계산적으로 위에서 시키니까 나의 일신을 위해서 그냥 한 게 아니고 이게 맞나? 응? 이러면 헌법을 위배하는 것이 아닌가? 이러면 사람이 다칠 수도 있는데, 이러면 나중에 우리 내 부하들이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겠다. 이 사유를 한 거야. 사유. 그러면서 틈이 생기고 갭이 생긴다. 느슨해지고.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짧은 시간 안에 담을 수월하게 넘을 수 있고, 당직자들이나 보좌관들이 바리케이트를 세웠을 때 그냥 쳐들어가지 않은 거야. 그리고 야간 투시경을 다 쓰고 있었음에도 전기를 내리지 않은 거고, 공포탄도 쏘지 않은 거고. 그게 뭐냐? 사유라니까. 응? 생각을 한 거지. 그 머뭇거림. 박구용 교수님이 잘 말해주더라고. 그래서 우리들에게 이 철학적 사유, 인문학, 교양, 철학적 사유, 인문학, 이런 지식이 얼마나 중요한지, 이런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나타내주는 부분이에요. 그게 없었어 봐. 만약에 이게 만약에 또 무감각해져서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네 번 하고 다 무감각해졌다고 생각해봐. 그럼 그냥 지른다고. 개머리판으로 찍어요. 응? 그죠? 이래서 사유가 중요한 거야. 사유.